그리고 문서 도구도 얘기 들으셨죠? 들으셨나요? 지금 우리가 엑셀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혼자서 작업을 하셔가지고 토스를 해줘야 되잖아요. 전달해 주려면은. 근데 그런 개념이 아니고 여기는 같이 다 들어와서 작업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어요. 설정만 해주시면 돼요. 저기 맨 끝에 공유라는 것만 세팅만 해놓으시면은 내가 원하는 사람들을 초대해가지고 이메일로 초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링크 주소로 초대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웹에 보시면 이렇게 공유를 딱 눌러가지고 여기 보시면 지금 링크로 주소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이거 딱 변경하기 눌러주시면 지금 비공개 링크 그리고 웹에 게시 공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비공개는 이메일로 초대를 해가지고 같이 현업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링크 주소, 지금 현재 j.mp/ 요 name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유 대표님이 만드신 거예요. 요 링크 주소로 들어오시면 바로 이 안에 들어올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웹에 공개를 해놓으시면은 그냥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검색이 다 됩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해야 될 게 구글을 제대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구글 안에 보시면 현업 도구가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으세요. 문서 작성하는 거, 채팅하는 거, 화상 채팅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문서 안에 파일 같은 거 저장도 가능하고, 그리고 검색이나 아니면 사진 같은 거 관리하는 부분이 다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을 확실하게 좀 알고서 넘어가셔야지 업무 보시거나 아니면 안에서 뭔가 인트라넷을 구축하실 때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네.
안 되세요? <laughs> 안 되세요? 여기 들어가는 건 아시죠? 다 들어와 있으신 거죠?
들어가 봤어요.
근데 아무도 안 들어오신 것 같은데요? 한 분 들어오셨네, 한 분. 아니다, 6분 들어오셨네요, 6분.
들어갔다가 다 끄셨을 거예요.
아, 끄셨어요? 또 재미난 게 있어요. 여기 안에서 채팅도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다음 뷰어 6명이랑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라고 제가 쓰시면 저기 다음 뷰어 6명 거기가 반짝반짝 빛날 거예요. 그러면은 문서 작성하실 때 그냥 작성하는 게 아니고, 야, 이분 뭐 또 틀렸어, 뭐 잘못했으니까 이거 좀 수정 좀 해줘, 뭐 있잖아요. A열에 뭐 46번 뭐 여기 틀렸다. 바로 찍었나요? <laughs> 찍었다 보면은 아, 틀렸으니까 좀 수정 좀 해줘 라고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간단하게 지금 벌써 다 인사를 하시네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서를 작성하실 때 없더라도 채팅을 통해서 같이 현업을 할 수가 있는 구조예요. 되게 좋지 않나요? 저 이거 쓰면 이거 거의 많이, 네? 뭐가 난리가 났나요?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다 링크 주소로 오기 때문에 익명의 사용자로 이렇게 떠요. 근데 이제 이메일로 초대를 하게 되면은 자기의 아이디가 뜹니다. 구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시간이 별로 없구나.
선생님, 그 방금 그 창을요.
네. 네.
저희는 이게 만들어져 있는 거를 본 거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거를 네, 감사합니다.
만드는 거를 가르쳐 드리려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그 드라이브라고 있어요. 이제 구글 계정 다 있으시죠?
예.
다 있으시면은 구글을 실행하시면 위에 검은색으로 해가지고 창이 있으면서 뭐 검색부터 해서 더보기라는 창이 뜨실 거예요. 뜨시면 여기 보면 드라이브라고 있어요. 드라이브.
네, 드라이브.
드라이브가 아니고 그냥 문서라고 되어 있는 거 있으실 거예요. 문서함이나 아니면 문서 도구로 되어 있는 게 있으실 겁니다. 있으시죠? 그러면은 요거 문서 도구를 딱 클릭을 해주시면은 지금 클라우드로 좀 바뀌어가지고 구글 드라이브 다운로드라는 페이지가 하나 뜨실 거예요. 뜨시죠? 저처럼 안 뜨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위에 저기 상단에 그 구글 드라이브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셔가지고 그거를 실행하셔야지 이런 환경으로 바뀌세요.
그거 무료 5기가 시작한 게 이건데 이거.
네, 맞습니다. 5기가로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문서도 작성을 할 수가 있지만 내가 작성한 문서를 거기다 저장도 가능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컴퓨터 자체에 문서함이라고 하나 폴더가 생기십니다. 바탕화면에. 그러면 거기다 내가 파일 같은 거를 올려놓으시면 여기 문서함에서 다 볼 수가 있으세요. 오셨나요?
예.
되셨나요?
설치를 해야 되는구나.
되셨어요? 그럼 설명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모니터를 꺾어주시고요. 여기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여기 좌측에 보시면 만들기라고 버튼 하나 있잖아요. 요거를 꾹 누르시면은 문서는 우리 그 오피스에 있는 문서 만드실 때, document 만드실 때 하는 문서하고 똑같고요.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은 우리 파워포인트, 그리고 스프레드시트는 엑셀, 그리고 이제 양식 같은 경우에는 지문을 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만드냐면은 우리가 설문지 작성하실 때 그냥 종이를 하잖아요. 근데 구글로 만들 수가 있어요. 문서로 이용하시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우리가 스프레드시트를 우리 유 대표님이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스프레드시트를 딱 누르시면은 시트가 하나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지죠. 빈 시트가 하나 만들어져요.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 위에 제목 없는 스프레드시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제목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가시면은 업무를 하셔야 되면은 이 업무를 여기서 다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뭐 프랜차이즈 좀 도와주고 있는 데가 있는데요. 여기 짜오타 업무라고 해가지고 리스트를 여기 안에다 다 넣어놨어요. 그리고 멤버 해놓고, 그리고 그 체크리스트, 이렇게 체크리스트 다 해놓고, 그리고 뭐 사건 분석하는 리스트 넣어놓고, 그리고 프랜차이즈 전시하는 내용. 그래서 엑셀처럼 똑같이 이 안에서 넣을 수가 있고요. 근데 좋은 점이 내가 임무를 줄 때 한 분은 여기 시트 안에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 다른 분은 다른 시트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영역을. 그렇게 되면은 업무할 때 빠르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체크도 시간 낼 때마다 그냥 확인이 다 가능한 거예요. 야, 업무 어디까지 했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직원한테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 어디까지까지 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못 믿잖아요, 솔직히. 근데 구글에서는 확인이 다 돼요. 그냥 얘기 안 하더라도 들어가면은 프랜차이즈 지금 박람회를 어디까지 정리해놨구나 라는 걸 다 체크가 가능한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 이제 가셔서 해야 될 게 이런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창업, 이 짜오탕 같은 경우에는 프랜차이즈면서도 창업에 대한 내용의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관련돼 있는 커뮤니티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창업에 대한 지금 카페, 네이버 카페에 있는 내용들을 list up을 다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시게 돼서 이거 클릭하면은 굳이 내가 또 찾지 않더라도 이 안에만 딱 들어오면은 창업에 관련된 사이트는 다 정리가 된 거죠. 그렇죠. 정리가 다 됐기 때문에 내가 클릭해서 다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디벨롭 시키면은 위에 저기 여기 이게 즐겨찾기거든요. 여기 위에 있는 게 즐겨찾기.
네.
컨트롤 시프트하고 B 누르면은 없는 분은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폴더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 하시면 폴더 추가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폴더 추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름 지정하시고 저장 누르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추가가 돼요. 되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 이 list up 해놓은 거를 요걸 다 해가지고 저기다 다 넣을 수도 있어요. 이게 되면 좀 빠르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동이 가능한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구글 크롬을 왜 써야 되냐면은 여기 보면은 저는 여기 피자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좌측에 되어 있으시죠?
네.
요거를 딱 눌러볼게요. 눌러보면은 많은 사람들의 로그인 할 수 있는 영역이 되어 있어요. 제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창업스쿨, 팀브라우저, 그리고 뭐 식자재, 그리고 수정, 민들레 학교 이렇게 쫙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북마크 있잖아요. 이거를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이 직원들하고 공유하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똑같이. 그리고 내가 저기다 새 폴더를 만들면은 직원이 요 계정으로, 크롬 계정으로 들어오면은 똑같은 환경에서 저 새 폴더가 똑같이 생겨요. 자동으로. 좀 이해가 되시죠?
아, 이게 크롬을 똑같이 깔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구글 계정을 각자 다 있으세요.
네.
다 있지만 회사에서 쓰는 계정을 하나 만드시는 거예요. 계정을 하나